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은 어, 우리 지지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고요.
네.
지지토. 지지토는 사실은 제일 어려워들 하세요. 어, 명리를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 마지막까지도 힘들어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럼 제가 음, 가장 어, 쉽게 쉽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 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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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 있는 힘껏 제 에너지를 발휘해서. 그러면은 음, 진술축미 진술축미들 하는데 <clears throat> 사실은 진술축미 자체가 순서는 아니고 진미술축이 어, 제대로 된 순서죠.
음, 음, 음,
목화금수. 그러면은 진토라는 건 이제 지금이 이제 무진월인데 진월인데 음, 진토라는 거는 이제 입춘이 지나서 가장 처음 맞이하는 토예요.
음,
어, 진토는요, 음, 목의 계절을 마무리하고 화를 시작하는 게 진이다.
음.
어, 그러면 꽃이 가장 많이 피어나는 계절이 진월이잖아요.
네.
왜냐하면 목생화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진월에는. 그러면은 인묘진 사오미로 가는 거예요. 인묘진에서 이제 일단 일단락 짓고 사오미로 간다.
음,
그래서 이거를 가교 역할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토 자체가, 토라는 오행 자체가 그 자체가 색깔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간 역할, 사이, 잠깐 머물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잠깐 이제 머물면서 목을 마무리하고 이제 화로 꽃을 확 피우면서 어, 더 팽창하고 확장되는 계절로 가는 것이 이제 진의 역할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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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내 명에서 이제 일지든 월지든 뭐 어디든 진토가 있다 그러면, 아, 목생화를 하는 토네, 그럼 목화가 어디에 이렇게 천간으로 투간을 했느냐, 이런 것들을 보시면 그 사주가 더 잘 보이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어, 진이다 그러면 또 생산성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가장 생산을 잘 해내는 땅이 진토다.
음,
물론 진은 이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열매를 맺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 이제 씨앗을 심은 상태가 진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 씨앗들이 목화로 성장하기 가장 적절한 어, 토양이 진토인 거예요.
음, 음.
진 중에는 을계 무가 들어있죠. 어, 무토는 뭐 이제 본기가 무토인 거고, 을목이 들어있다는 건 그 전달의 기운이 넘어온 거예요.
네.
그 전달이 묘월이었잖아요.
네.
어, 그래서 진술축미의 여기, 어, 여기는, 여기가 이제 초기라는 건데, 여기는 그 전달의 기운이 넘어온 거다.
음, 음, 음,
묘목이 이렇게 을목으로 어, 넘어온 거다. 묘 안에 지장간에는 갑을이 들어있죠. 음. 그래서 그 갑을의 그 묘의 본기는 을목인데 을이 바로 넘어온 거예요.
네.
그리고 어, 계수라는 건 뭐냐면 신자진 수의 기운을 끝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수고다, 진토가. 그래서 수고를 의미하는 것이 진중계수다. 음. 자, 그러면 진토에 대해서는 설명을 잘 드렸나 제가?
네, 네.
<laughs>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네.
그럼 미토. 미토는 어떤 토냐? 이제 미토라는 거는 어, 자, 사오미, 사오미를 했다. 그쵸?
네.
어, 화의 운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어, 신유술로 가는 거예요. 신유. 그러니까 어, 화의 기운을 금으로 넘겼네요. 어, 그럼 이거는 개념이 좀 다르죠. 화의 기운이라는 거는 양의 기운이 퍼질 대로 퍼지고 어, 확장된 거 상태. 오화가 가장 확장된 거거든요. 오화가. 그러면 오화를 미토에서 잠깐 보호를 해요. 어, 미토가 오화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화를 설하는 게 아니라 그냥 화 그 자체인 거예요, 미토는. 그래서 오화를 보호했다가 이제 금으로 넘겼다는 건 뭐냐면, 아, 이제 팽창하고 이 여름의 기운이 그게 달했으니까 이제 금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게 자연의 순리잖아요. 목화 금수. 그러니까 목화가 금수로 간다는 건 뭐냐면, 어, 보여지는 삶의 형태가 치열한 상황이 금으로 가서 정리돼야 한다는 걸 의미를 해요. 그럼 미토는 화가 금으로 가는 역할, 이거를 이제 금화교육이라고도 하는데 그 중간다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화가 금으로 갔다. 그러면은 팽창된, 어, 확장된 그 양의 기운을 이제 금이라는 이제 음으로 개입해서 정리하려는 것이다.
음.
가을에는 뭐가 생겨요. 열매가 생기면서 이제, 이제 이파리가 어, 이제 붉게 노랗게 물들면서 다 떨어지면서 정리되는 그런 거죠. 어, 그때부터 이제 축소되는 거예요. 금, 금의 역할부터는. 그래서 미토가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음, 화의 기운을 금으로 넘기는. 금이 개입해서.
그래서 미월에 태어난 사람들이 바쁘다, 막.
바쁘죠. <laughs> 금화교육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 이제 막 여-, 이제 열매 따라가야지, 그리고 이제 정리해야지라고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미토는요, 사실은 겉으로는 막 바쁘잖아요.
음.
그러나 이 내재되어 있는 건요, 조용해요.
음. 음.
어, 겉으로는 왜 바빠요? 할 게 많으니까. 근데 속으로는 이제는 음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아, 이제 쉬어야지예요.
음.
어, 바빴다. 이제는, 이제는 곧 쉴, 쉴 거야. 그러니까 겉으로는 바쁘고 속으로는 조용한 모습이 미토다.
음.
어.
쉬기 위해서 바삐 움직인 거네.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미토가 일지에 있는 분들은 겉으로는 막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에요.
음.
그렇지만 내면은 굉장히 조용하고 침착하고 의외로 혼자 있기 좋아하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네.
어.
자, 그러면은 미토의 그 지장간을 한번 파보자고요.
네.
미토는 정을기가 있어요. 정화라는 건 마찬가지예요. 전달 기운이 뭐예요? 오화였잖아요.
네.
오화의 본기가 어, 여기로 일단 올라온 거예요. 어. 그래서 화의 기운을 끝난 게 돼요. 그러면 미토의 정화는 전달의 기운이니까 음, 바로 이전의 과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가까웠던 과거, 과거를 얘기하는 게 미중정화다. 힘이 있겠죠.
음.
토는요, 지장간에 있는 것들이 다 힘이 좋아요.
음.
그래서 월지가 진술축미월이면 그냥 잡기격이다 이러잖아요. <laughs> 잡기라는 게 이제 기운이 섞여 있는데 그 섞인 그 기운들을 다 쓸 수 있는 형태를, 그렇죠.
음. 여러 가지 능력이 많다.
재주가 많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미중에는 을목이 들어있죠. 을목이 들어있는 이유는 해묘미로 목의 운동을 끝냈다라는 거예요.
음.
어, 맞잖아요. 해묘미가 칠월 정도 되면 이제는 어, 이게 목의, 목의 에너지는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음.
이제는 신로, 신으로, 어, 숙살의 기운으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음, 그것이 미중의 을목, 그러니까 해묘미 운동의 마무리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기토는 뭐 본기는 토니까 우리가 어떤 선생님들 보면 뭐, 아, 진은 목으로 봐라, 뭐 미는 화로 봐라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또 안 돼요.
음.
화는 화고 토는 토잖아요.
그쵸.
토라는 건 당연히 중간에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를 그냥 오행을 아예 바꿔서 생각하시면 안 되고, 다만 지장간에 그 기운이 강하게 묻어 있다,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음. 네.
음. 자, 술토. 음. 술토는 뭐냐? 음, 인오술 운동을 한 거죠. 술토는.
음.
어. 그러니까 진과 술의 그 대척점에서 우리가 그걸 이해를 하시면 편해요. 진이라는 건 제가 아까 그랬죠. 이제 생산을 시작해서 씨앗을 심은 상태라고요.
음.
그래서 진토는 심어라 심어라 하는 거예요. 그럼 술은 뭐예요? 음, 끝났다는 거예요. 어, 화기운이 끝났다. 그래서 수는요, 어, 술은요, 금생수를 하기 위한 금생수, 그러니까 금생수 자체가 어둠이고 죽음으로 가는 거거든요.
음.
죽음이 나쁜 게 아니에요. 새로 어, 씨앗이 다시 발, 어, 발화하고 그러려면은 술이라는 어떤 정리되는 단계가 필요한 거죠.
음.
그러니까 금생수 한다는 개념은 뭐냐면, 자 보세요. 신유, <laughs> 신유술. <laughs> 예, 어, 여기 영상 들으시는 분들이 약간 소음이 들렸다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지금 선거철이라. <laughs> 자, 신유가 해자로 가는 모습이다. 그 중간에 술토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자, 금으로 정리하고 열매를 맺었다면 금생수라는 건 그걸 더 압축시키는 힘이에요.
음.
금생수라는 건 이제 씨앗 상태로 되돌리겠다. 어, 완벽한 죽음으로, 완벽한 어, 이제 그 끝내는 거죠.
음.
음. 이제 다, 다 정리를 하겠다. 음. 완전히 끝내겠다라는 게 금생수란 말이에요. 그 중간에 이제 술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한다. 그래서 아까 진토가 있으면은 어, 천간에 목, 목화를 하는 건지 봐라라고 한 것처럼 술토가 있으면 그게 일지 월지가 있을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데, 아, 이 명이 음, 금생수를 어, 하는구나라는 걸 보려면 금의 기운과 음, 수의 기운이 어떻게 적절히 배열되어 있는지도 봐야 되겠죠. 그러면 명확해지는 거예요. 아, 이 명은 어, 금생수 하려는 거구나.
음.
그러면은 이게 월에 있으면은 이제 그 금생수를 월에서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사회적인 걸 의미를 하고요. 일지에 있다 그러면 약간 개인성을 띠는 거다.
음, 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술 중에는 뭐가 있냐? 음, 신정무가 들어있죠. 어, 자, 마찬가지예요. 술중 신금이라는 거는 유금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 전달의 기운. 그러면 유금이 올라와 있다고 하면 잘 이해가 안 되니까 유금 안에는 어, 경신금이 들어있죠. 지장간에.
네.
그럼 본기가 신금이란 말이에요. 천간 신금. 그 신금이 어, 지장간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술토는 금이다 이렇게 하시는데, 물론 신유술 방합을 짜고 있으면 당연히 금처럼 돼 있죠. 응? 그들끼리 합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술토를 그냥 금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당연히 화로 보셔도 안 되고요. 어, 인오술 운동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인오술 운동을 한 거에 대한 그 표시가 그 술중 정화예요. 어, 그러나 어, 술토 안에는 정화가 잘 보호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음.
어, 그래서 어, 술이라는 거는 화운동을 끝냈다, 화운동을 마무리해서 창고에 넣었다, 이렇게 이런 개념인데, 음, 술토라는 건 이제 담장이 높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고집이 세고 어, 생각이 안 변한다. 그러니까 <laughs> 술이 가장 조한 에너지인데, 조한다는 게, 조하다는 게 변하지 않는 걸 의미를 하고 고유성을 유지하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술의 심리를 본다면, 음, 양의 세상을 내가 다 살았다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음. 음.
인오술. 그러면은 어, 정신적으로 이제 넘어가려는 전 단계에 있는 거예요.
음.
양의 세상을 다 살았으니까 이제 음의 세상에서 놀고자 하는 것이 술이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음, 종교 철학성, 어, 그쵸?
음.
어, 진토가 그 삶의 가장 그 확장된 그 어떤 보여지는 에너지를 추구한다면 술토는 보이지 않는 거. 어, 그럼 정신계잖아요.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술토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음. 그래서 아, 술은 금생수 하려는 가교 역할을 하는 토구나. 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신정무의 신금은 바로 전, 전 직전의 과거. 그리고 정화, 신정무의 정화는 음, 조금 지난 과거겠죠. 오화의 계절을 내가 담고 있으니까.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음, 마지막으로 축토. 음. 축토는 뭐냐? 축토는 어, 그 안에 자수가 들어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 그러니까는 계신기의 이 계수가 자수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해자 축으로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를 어, 수운동을 끝낸 거다. 해자축. 그러니까 얼마나 꽁꽁 얼어 있냐고요. 음. 우리 축월 생각하면 돼요. 축월이라는 건 양력으로는 일월이고 음력으로는 십이월인데 추월은 모든 게 다 꽝꽝 어, 압축된 에너지. 그러니까 자수가 가장 이제 깨끗하게 이제 단일화시킨 게 자수의 에너지라면 그거를 담은 냉장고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축토다. 축은 아까 이제 이 그 다른 진미수를 설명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이제는 인목으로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수운동을 끝내고 목운동을 하려는 게 축의 에너지인데 그 가운데 있죠. 이게 막 무섭다는 거예요. 이 축이.
음.
<laughs> 어, 어, 축은 다 살았어요. 다 살고 이제 탄생하려고 하는 어마어마한 그 야망을 품고 있다. 어, 기운이 굉장히 그 축을 갖고 있는 분들 보면은 인내심의 아주 끝판왕이에요.
기운이 있구나. 음. 음.
어, 그 어떠한 시련이 와도 잘 견뎌내요. 겨울을 견디는 거니까 어, 얼마나 무서운, 무섭냐고.
음. 무서워요.
그렇지만 <laughs> 있구나 누가. <laughs> 근데 그 축 안에 어, 그 이제 나가려고 하는 에너지, 어, 이렇게 발산하려고 이제, 이제 아까 말했잖아요.
음, 음.
인목이라는 건 어, 시작하는 힘인데 그게 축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음. 음.
어, 그러니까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출발선상에 이렇게 어, 서 있는데 목표를 보고 서 있겠죠. 음, 그래서 난 절로 갈 거야 하는 그런 에너지. 그래서 이제 이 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까 제가 미랑 미를 설명한 거랑 이제 한번 대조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미는 바쁘다 그랬잖아요. 어, 이제 막 화 운동을 한, 한 상태니까. 그렇지만 내면은 굉장히 편안하다 그랬죠. 조용하다 그랬죠. 축은 반대예요. 축은 보이는 모습은 조용해요. 음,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끝까지 버티더라.
끝까지 버티고 참았다는 거예요. 어, 인내할 만큼 했다는 거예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러면서.
음.
어, 그런데 이제 인목으로 나가려고 하는, 상당히 폭발적으로 나를 확 드러내려고 하는 에너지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아니면 아직은 축이기 때문에 이게 풀려야지 나갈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렇지만 이 내면은 상당히 전투적이고 어, 긴장감 넘치는 그런 내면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미토가 움직이는 건 자잘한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축토의 움직임은요, 상당히 커요.
포기. 어, 미토, 어, 미토가 이사 갔어요.
음. 폭발력이 있구나, 그죠?
그럼 옆, 옆 동네로 이사 간 거고요. 축토가 이사 갔어요. 그러면 이민 간 거예요. <laughs> 어, 그만큼 그 갖고 있는 그 내포된 에너지는 상당히 어, 큰 에너지.
음, 음,
음, 그런 이제 야망, 뭐, 뭐 어떤 말을 얘기를 해야 될까?
음.
음, 음, 그쵸.
깜짝 놀랄 때가 많은 거죠. 예, 어느 날.
어, 어, 전투적인 그런 음, 힘, 이런 걸 갖고 있는 게 축토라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래서 해자 축이 다시 인목으로 나가려는 거, 어, 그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음, 음,
그래서 축중의 음, 계수는 그 씨앗을 품고 있는 모습이다. 어, 축중 계수는 우라늄 같은 거라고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어떤 분은. 음, 그래서 계수는 바로 전달에서 넘어온 거죠.
음, 음,
자수가 음, 임계로 되어 있으니까 그 계수가 이렇게 올라온 거죠.
음,
그리고 어, 축토의 신금이라는 건 사유축 운동을 했다는 거예요.
음,
음, 이 신금도 <clears throat> 어떤 그 씨종자 같은 거거든요. 계수 안에 이제 어, 축토 안에 들어있는 씨종자 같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어, 금운동을 끝냈다라는 의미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음, 기토는 뭐 어, 원래 본기가 기토인 거고. 음.
음.
좀 제가 쉽게 설명했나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진술축미라는 거는 음, 지장간에 있는 모든 글자가 다 힘이 어, 있어요.
음,
그래서 거기서 어떠한 글자가 투간이 됐더라도 격으로도 잘 써, 쓰이는 거고, 그거 하나만 쓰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운에 의해서 음, 굉장히 이게 변동성이 큰 거예요. 변질을 잘한다. 변질을 잘한다는 나쁜 게 아니라 어, 예를 들어 진토다 그러면 목들하고 같이 있으면 목처럼 보이는 거고, 음, 수들이랑 같이 있으면 수처럼 보이는 거고, 그만큼 변화무쌍한 것이 또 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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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재주가 많고, 음, 어떤 직업의 변동도 좀 많고, 어, 그런 게 그렇죠.
음. 고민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재주가 많으면.
<laughs> 네, 네.
음, 음, 음,
할 줄 아는 게 하나만 있으면 그냥 그것만 쭉 밀고 가면 되는데, 어, 이거 하고 있는데 저게 눈에 보이고, 그런 의미를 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음.
<laughs>
네, 오늘은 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